무한열차에 탑승해 렌고쿠와 합류한 탄지로, 그리고 탄지로는 엔무의 혈귀술에 당해 행복한 꿈을 꾸게 된다. 거센 눈이 내리는 깊은 산속, 여동생을 인간으로 되돌리기 위한 긴 여정은 이곳에서 시작됐었다. 지칠 대로 지친 탄지로의 표정과 그의 길을 가로막는 눈보라, 기살대원으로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를 알 수 있는 부분이다. 힘들더라도 앞으로 나아가야만 했기에 지금껏 포기하지 않고 달려온 탄지로의 행적은 그의 발자국이 나타내고 있다. 뒤늦게 정신을 차리고 검을 꺼내드는 탄지로. 아직 그는 의식이 깨어있는 상태였다. 하지만 이윽고 탄지로의 눈앞에 고향 집과 보고 싶었던 동생들이 나타나고 탄지로의 마음은 흔들리기 시작한다. 그렇게 탄지로가 행복한 꿈에 완벽히 빠지게 되는 과정들이 그려진다. 거셌던 눈보라는 잔잔해지고 그가 걸어온 발자국은 눈에 덮어져 사라지고 탄지로의 복장은 가족과 행복하게 살던 시절로 돌아온다. 그토록 돌아가고 싶었던 시절 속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던 탄지로, 그의 본능은 서서히 경고를 주기 시작하였고 네즈코의 폭혈까지 개입되면서 탄지로는 이 행복한 과거에서 현재로 향하게 된다.
お兄ちゃんどこ行くの？
사랑하는 가족들을 등지고 앞으로 나아가는 탄지로, 네즈코를 안고 달려가던 그날처럼 탄지로는 거센 눈보라가 치는 깊은 산속으로 힘든 여정을 향해 다시 달려간다. 탄지로가 엔무의 꿈에 빠지고 깨어나는 이 과정은 원작과는 다르게 영화에선 풍성하게 그려진 덕분에 우리는 탄지로의 감정에 더 몰입을 할 수 있었다.